너 누구랑 잘 돼가는데?
어? 나는 마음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야.
응.
난 요즘 세상에 무슨 삼 주면 길게 탔다 생각했거든.
나도. 맞으면 좀 롱런 하는 거고 아니면 그냥 바로 헤어지는 거지 빨리.
너무 비슷한데 나도 진짜 빨리 어떻게 확실하게 빨리 하고 싶었단 말이야.
오빠랑 만날래? 너도 내 거 많이 봤잖아.
보긴 봤지. 근데 이 언니가 한 번씩 부끄럽나 봐. 한 번씩 가리고 나오더라고.
그게 아니라 털이 지금 조금 나서
이 언니가 또 그냥 딸랑딸랑 그냥 덜렁덜렁 막 이러니까 <laughs> 솔직히 한 번씩 보면 부담스러워. 무서워 죽겠어.
몰래 몰래 본다는데 너 소문이?
내가 언니
너 내 방에 한 번씩 들어오잖아. 왜 들어오는 건데?
까먹고 자나 집에서.
음.
팬티도 안 입고?
뭐 웬만하면.
음.
나는 이 방에 지금 누가 지금 인원이 누가 수용이 돼 있는지 모르잖아.
음.
궁금하잖아. 누가 있는지 어떤 멤버가.
응.
왜냐면 매일 바뀌어 멤버가. 문을 슥 열면 얘가 폰을 이렇게 보고 이게 문 쪽으로 누워서 이렇게 폰을 보고 있는데 족같이 생긴 거야.
동서가?
얘가 와 진짜 뭐같이 생겼다면 문을 닫아.
그러면 이제 언니 담배 하나.
담배 한, 담배 한 개고 이지랄하면서.
<laughs>
근데 내가 그 집 한번 놀러 갔었잖아 며칠 전에.
음,
재밌게 살긴 하더라. 그리고 없는 것도 없어.
다 있어.
무슨 뭐 진짜 음식물 처리기, 내가 좀 아이스 메이커,
음, 타일러.
스타일러.
스타일러에 건조기, 심지어 소파도 막 다리도 들리고.
음,
거실에도 솔직히 말해서 티비가 있거든? 더 큰 걸 사고 싶은 거야.
응.
막 팔십 인치 막 이런 거
음.
어머머, 가전제품 욕심 뒤집어져.
있잖아.
나 원래 어리.
언니 그, 그 이사하면서 냉장고 샀잖아.
음.
너무 웃긴 게 샀으면 그걸 잘 써야 되잖아.
어.
든 게 없어.
그게 아니라
그 원래 쓰던 거 갖고 온 거 거기에만 꽉꽉 차 있지.
어차피 내가 냉장고를 잘 많이 쓰진 않아. 요리는 어차피 재우기가 하니까. 니도 채워야지. 내가 그것도 채워줘.
언니 저번에 기억 안 나? 언니가 사온 고등어 그거 아직도 있어.
고등어 뭐야?
자방 때 언니 한 번 장 보고 왔잖아.
아, 근데 심심해가지고 먹자 그러면 오 분을 사야겠네.
어.
프라이, 후라이팬
<laughs>
아니 왜냐 후라이팬 사면 냄새 나잖아.
있잖아.
비린내가.
오븐은 진짜 불이고 에어프라이기는 전기일걸?
무슨 오 분이 진짜 불이야. 미...
그지?
어.
아니야, 오븐 불이야. 이렇게 뜨드드드드드 하잖아.
어.
가스야 그거.
오븐이 그런 게 어딨어.
너
응?
어떤 오븐 두두두두두 불 붙이니?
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띡! 어, 진짜로.
둘 다 전기라잖아 이 무식한 년아. 헌 거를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.
나고
원래 나 세탁기도 일 년에 한 번씩 바꿔.
나 주면 안 돼? 그런 거? 전자제품?
이미 버리고 왔지. 저기 전에 집에 버리고 온 에어컨만 세 대, 벽걸이 세 대에.
스탠드도
어머 어머
그래 그것도
있어.
어머.
있었지. 세탁기도 산지 일 년도 안 됐거든. 그거 버리고 나왔지.
우와, 나 주라.
언니 거, 건조기랑 세탁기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일 년 될 거야.
어,
야, 너 건조기 필요해?
참아.
어, 어, 어.
조그만 거?
어.
아, 그 거실에 있는 거?
어, 갖고 가. 어, 어.
어, 어.
어머!
갖고 가, 갖고 가.
그 수건 말리면 진짜 좋아.
좋아요.
아니 당근으로 내가 당근을 하려고 했는데 어머 사진 찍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안 팔았어.
그 재벌이 아니고 야당 오빠 귀찮음이 심한 거지. 그리고 나눔을 좋아해.
그치. <laughs> 맞아. 아니 어차피 내가 안 쓰는 거 남이 유용하게 쓰면 좋은 거지.
음. 좋아요. 접대 한 이만큼 길었던 것 같거든? 나나 언니가 찼을 때? 근데 내가 차니까 자꾸 점점 쪼여오는 것 같아.
아니 칠 센티미터가 늘린 거야 이것도. 어머 뭐.
동서가 내 목이 좀 두껍나 보다.
어, 목이 좀 두껍긴 하지. 그리고 여기 약간 승모 쪽에 주사를 좀 맞아볼까 생각 중이야. 그럼 살짝 갸, 갸름해지지 않을까?
보통
살 뺄 생각을 해.
근데 얘가 안 뚱뚱해. 안 뚱뚱한데,
예?
나 칠십도 안 나가.
얘는 얼굴살 때문에 그런가? 왜 이렇게 돼지처럼 보여?
어.
펠리컨이야?
<laughs> 내가 요즘 그런 말 많이 듣잖아. 펠리컨이냐고.
심술이 그득한데 뭐.
뇸뇸, 뇸뇸이.
애교 애교 애교살 이러고 있잖아.
뇸뇸이.
그럼 또 이제 시청자들이 막 캡처한다고.
아니, 오빠는 저거를 잘 버려? 집에 있는 물건들을?
나는
나는 정리를 해도 못 버리겠어. 분명히 안 입는 거고 안 쓰는
맞아.
그런 사람 그런 사람 있더라.
건데, 어.
쌓아놓는 사람이 있다더라.
나는 버릴 때 보면 의미 부여를 자꾸 해. 이건 누가 줬었고, 이건 언제 썼었고, 이거는 그때 그 추억이 담겼고.
음.
나는 거의 다 내가 산 거는 그냥 내가 안 입을 거면 다음에 입겠지. 삐삐. 절대 안 입어요. 다 그냥 너 입을 사람 입어. 질 스튜어트 뉴욕 바지가 있는데 저걸 이 년 전에 샀거든? 내가 안 입으니까 좀 누가 좀 갖고 갔으면 좋겠는데 갖고 갈 사람이 없어.
일단 내가 오늘 가가지고 한번 봐볼게.
넌 안 맞지 사이즈가.
왜?
나 그때 엄청 말랐을 때 산 거야. 나 허리 이십육, 이십칠일 때 산 거야.
나도 지금 이십 몇 대야.
누가
구라치지 마.
나 진짜 흘러내려.
너 대가리가 이십 몇 인치인데 무슨
무슨 소리야?
진행 좀 할게요.
나중에 그거는 한번 해. 기, 그 컨텐츠 특집 해가지고 나나에 안 입는 거 해가지고 그냥 벙, 보따리 갖고 와서 플리마켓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, 어.
한번 나가가지고.
솔리드 몇십만 원짜리 천 원, 구찌 가방 천 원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기부하겠습니다.
어어어.
구찌가 막
어.
그렇게 싸게 파나? 너는 요즘 뭐 사고 싶은 거 없어?
나?
정말 이건 내가 돈을 좀 모아서 사야겠다.
족저근막염 아니면 신발을 좀 사고 싶은데 딱히 사고 싶은 건 없어 근데.
무력이 약간 식욕으로 갔으니까 좀 다행이지 그래도.
음.
새우장 다 먹고
아 좋다 좋다. 아니 뱀.
배불러.
내 입이 너무 짧다 오빠 진짜.
이런 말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거 일 인분 아니에요? 이거? 일 인분을 먹었는데 왜 입을 짧, 입이 짧다는 얘기를 들어야 돼? 당신네들이 많이 먹는 거지. 이거 일 인분이에요. 일 인분. 수진아 이거 일 인분이라고.
알았어.
유라 언니랑 피숙이랑 어머 어머 나나 전혀 여기 안 먹는 거야. 난 일 인분을 먹었어.
보통 이 인 삼 메뉴 정도 하지 않아?
그치. 원래 고깃집 가도 둘이 가면 삼, 사인분 시키잖아.
아니 예전에 우리 야유회 가는데 수진이가 몇 근 살아있더라?
스무 근.
스무 근을 사라는 거야. 한 근에 육백 그램이더라고요. 근데 저 고깃집 가면 뭐 많아봤자 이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이잖아요.
어.
육십 명 먹는. 어.
두 명이 한 근이야 고기는. 나 마장동 가서 소고기 둘이서 일 킬로그램 먹어봤어.
너가 몇 킬로 먹었어?
구백 그램?
그만 좀 닥쳐 제발.
염색한 지 오래됐는데 관심 좀 가지자 서윤아.
내 톤이 너무 안 맞긴 하다. 색깔 잘 빠졌는데 오빠 톤이랑.
이쁘다 했거든 사람들이. 너도 검은색 안 어울려.
진짜? 음.
너 누구랑 잘 돼가는데?
어?
누군데? 가감없이 얘기해 빨리. 짜증나게 하지 말고. 누군데?
안 얘기하고 있었는데 또 그 말을 꺼내시는. 아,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오빠 썸남이 그랬잖아.
왜 갑자기 눈물이 고여?
사, 사, 한 달 정도를 지켜보고 뭐 만난다고 신중하다 했잖아.
응, 응,
내가 여, 그 여- 연락하던 애, 애도 그런 스타일이었나 봐.
응,
근데 삼 주 정도를 진짜 막 연락하고 했었는데 나는 마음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야.
응, 음.
내가 너무 좋아졌나 봐 내가. 걔가. 그래서 난 확실히 그냥 물었어. 뭐 여차저차 그냥 내가 마음이 너무 급해서.
아 근데 그런 걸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거든. 나도 좀 그래.
난 요즘 세상에 무슨 삼 주면 길게 탔다 생각했거든.
나도.
수진 언니가 약간 그 로진 그런 게 있어가지고. <laughs>
이번엔 내가 로진한 게 아니고 되게 나를 많이 좋아해줬어.
응, 응, 응.
되게 많이. 평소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누가 나를 되게 좋아해줘도 내가 못 좋아해줘서 미안한 마음까지 느껴봤는데 이번에는 진짜 내가 못 느껴본 감정들을 정말 많이 느끼게 해줬어.
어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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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정말.
어떤?
많이 배웠어. 나도 좋은 마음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나를 엄청 좋아해준다는 걸 배려받고 섬세하게 날 챙겨준다는 게 속도가 어.
음. 그러니까 속도가 안 맞았던 거야. 뭐냐면 수진이는 이제 이쪽 게이 친구들 많고 게이 쪽이랑 엄청 친하니까 원래 게이들은 되게 스피드예요.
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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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치, 그치.
급해.
응,
아직 얘는 준비가 안 된 거야. 일단 만나보고 서로 알아가는 단계인데 얘도 엄청 답답하면 약간 얘기하는 스타일 같더라고.
응, 응, 응.
야, 나 싫어?
음, 음, 음.
왜 우리 연애 안 해? 이런 식이야 얘.
응.
그리고 나는 좀 그게 있어.
맞아.
그 늦어버리면 내가 마음이 떠날까 봐.
근데 원래 썸도 너무 오래 타면은 이도저도 아니야.
아.
그래.
그러니까 내 딴에 삼 주면은 길면 길다 생각했고, 그리고 그 마음도 맞는 게 불안한 거야. 차라리 확신을 주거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이랑 생각이 들면은 뭘 해도 괜찮은데 계속 그냥 점점 불안해지더라고.
그치, 그치.
나는 약간 좀 번개탄 같은 성질이 있어. 번개탄이 뭐야? 빨리 그 불 붙여줘야 돼. 박스 쪼가리라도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. 그게 타이밍이 지나버리면, 내가 얘를 사랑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지나버리면 짜게 식더라고.
잠자리 같은 거는 엄청 딥하게 생각은 안 한다?
손도 안 잡았어, 설마?
뽀뽀만 했어, 뽀뽀만.
키스는?
안 했어.
랄숙이는?
아, 순서가 반대로 되는 거야?
어, 아니, 그 안 하고, 하고, 어, 어, 어.
잭스하고 맨 끝에 통성명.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?
저 누군데요? 저 수진인데요.
나는 항상 그런 주의자거든?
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지?
만나고 나서 얘가 어떤데, 만약 맞으면 좀 롱런 하는 거고, 아니면 그냥 바로 헤어지는 거지 빨리.
응.
너무 비슷한데 나도 진짜 빨리 어떻게 확신하게 빨리 하고 싶었단 말이야.
오빠랑 만날래?
아우 오빠 <laughs> 쓰지도 못하는 것 좀 미안하다.
크잖아. 누워있을게. 네가 이렇게 나 야동 보면서, 야동 보면서 이렇게
아,
아유.
두
언니가 어떻게 했길래 갑자기 그 오빠가 그런 거야?
몰라, 나도 뭐가 잘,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몰라. 나 스스로를 탓해도 봤어.
음.
내가 술 먹고 두 번 정도 꽂아 진상짓을 해서 거기서 정이 떨어졌나.
어.
어, 저것도 맞아. 확실한 관계를 위해서 물어, 보채긴 했죠. 물어, 아, 보채기 아니라 물어만 봤어요. 그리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 조절을 한다라는 것 자체도 멀리 봐서 조, 이렇게까지 우리가 못 지내잖아 하면서 조절했다는 것 자체도 나는 어떻게 사람이 좋아하는 마음이 조절이 되지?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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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머, 어떡해. 근데 얘 지금 우리 이 얘기하고 있는데 수전이 울 것 같아.
응. 아니 아니 진짜 괜찮아요.
눈 촉촉한데?
어떻게 이렇게 조, 사, 좋아하는 마음이 조절이 되지라는 생각도 들었고, 나는 또 벽을 잠, 벽을 쳤었어. 이게 없어지면 허전할까봐 뭐 전화하는 것도 난 좋아도 안, 안 좋아할 거라 하고, 태워주는 것도 태워주지 말라 하고, 나 택시 타고 갈 거야.
응, 응.
나 익숙해지기 싫으니까. 얘가 아니더라도 그냥 뭐 다른 사람 뭐 찾아 또 좋은 사람 있겠지 하고 그냥 했었다가 그냥 문득 그냥, 그냥 되게 많이 좋아했나 봐. 그 나도 모르게 얘가 나 힘들게 하는 것보단 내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스트레스를 받고 이렇게 몸 신경 쓰는 내 자신이 너무 싫은데 그래도 고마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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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얘가 나한테 이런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,
약간 한번 또 되돌아볼 수 있게 해주고.
응, 응. 모르는 걸 알게 해주고. 난 사람 관계에서 지금은 크게 연연하거나 미련이 있어도 남지 않으려고 해. 옛날에는 진짜 막 되게 아파했거든. 내가 잃어버린 사람에 대한 그런 미련이 너무 크고 되게 목을 많이 메고 신경을 많이 썼어. 나를 막 맨날 자책하고 나, 나한테 문제를 찾고 엄청 힘들었는데 어, 지금은 나이도 들고 사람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극복을 조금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지.
어, 어, 음,
어, 어, 옛날보다는. 옛날에는 누구를 좋아할 때 이 사람이 나를 끝나고 지났을 때 누군가한테 정말 정말 많이 사랑을 많이 받아봤다, 죽을 듯이 사랑받아봤다는 생각을 주고 싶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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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 엄청 주기만 했어.
그 사람 처음에는 좋을지 몰라도 계속 그게 많아지면 뭐 부담이 됐을 수도 있지.
응.
음.
애 낳고 싶다.
애 낳고 싶다고 갑자기? 야, 넌 출산의 고통이 안 무서워?
그
난 그냥 애를 낳고 싶어. 하루라도 어릴 때. 근데 나 지금 늦었다 생각해. 난 이십, 이십일 살 때 애를 낳고 싶었거든. 결혼은 서른 한 여다섯 살 때 할 생각이었고.
그게 말이 돼? 스물하나 애를 낳고 서른다섯에 결혼을 해?
너드남이 뭐야?
약간 찐딴데 모범생 같은 좀 그런 그런 느낌?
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야? 응.
약간 뿔테 안경 잘 어울리고 그런 사람 있지.
어...
동성 마라탕 먹방하는 중국 틱토커 어때? 중국 애들 되게 시끄럽잖아.
응.
아야, 먹어자야.
아짜짜오 따오 하오 하오 마라탕 먹었다 해.
이명 들려. <laughs>